안녕하세요. 2020년 6월에 뼈와 림프까지 암이 전이되어서 4기 유방암 진단받은 그럼에도 감사하고요. 그래서 그럼에도 행복한 지윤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현미밥을 해먹는데요. 자, 어떻게 하는지 잠깐 영상으로 나눠 봐드리는 게 편하실 것 같아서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저 혼자 영상을 찍어야 되니까 조금 번거롭고 중간에 영상이 끊어졌다 이어졌다 하는 그런 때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양해해 주시고요. 자, 잠시만요. 네, 자, 이렇게 지금 현미하고 이 표고버섯 썰어 놓은 거를 이렇게 물에 담가서 냉장고에서 이틀 동안 불렸습니다. 여기 이렇게 현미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같이 불려 놓으면은 이런 모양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콩도 좀 이렇게 불렸는데요. 아이고, 콩은 매번 넣는 건 아니고요. 그냥 이따금씩만 먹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이거를 가위로 이렇게 썰어요. 물론 칼로 해도 되겠는데요. 저는 편안하게 이렇게 가위로 합니다. 이렇게 가위로 하다가 불편해서 다시 이렇게 칼로 써는 게 빠를 것 같아서.
표고버섯은 물을 꼭 어느 정도 짜서 이렇게 썰어야 미끌거리지 않겠지요. 표고버섯에 이 항암 성분이 굉장히 많다라고 해요. 그리고 이제 다시마는 저는 내륙에 살기 때문에 사실 뭐 해조류를 다양하게 자주 접할 수가 없어서 그냥 말린 다시마를 불려서 매번, 그러니까 항상 다시마를 먹고 있는 거죠. 다시마와 표고버섯은 항상 밥을 먹을 때는 같이 먹는다라고 합니다. 뭐 비율은 그냥 드시기에 적당하게 많이 좋아하시면 조금 더 많이 넣으시고요. 좀 불편하시거나 덜 좋아하신다 싶으면 조금 더 적게 넣으시는 것도 뭐 무방한데요. 중요한 거는 매일 항상 섭취를 한다는 그것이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선풍기가 갑자기 켜질까요? 선풍기가 고장이 나가지고 소리가 좀 심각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여기 물 우려낸 물하고 처음에는 이 쌀을 한두 번 정도만 깨끗하게 씻어서 물에 담가 놓습니다. 그러면 쌀이 물을 먹겠죠. 그래서 불은 상태가 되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 콩도 물이 있으니까 이 콩물까지 다 집어넣습니다. 그러고도 이제 물이 지금 부족한 상태예요. 그래서 사실 모든 그릇을 유리 그릇을 써야 하는데요. 여건이 뭐 그렇게 여의치 않으니까 일일이 유리 그릇을 쓸 여유가 저는 없습니다. 가급적이면 유리 그릇을 댁에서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충분히 쌀이 불었기 때문에 물을 뭐 많이 안 부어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정도로 부었어요. 잠시만요. 이 정도입니다. 이렇게 거의 그냥 잠기기만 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밥솥에 앉히고 오겠습니다.
네, 밥이 다 완료가 되어서 주걱으로 이렇게 한번 뒤집어 줍니다. 그런데 밥이 양이 너무 많네요. <laughs> 그래서 주걱으로 뒤집기가 약간 조금 불편해요. 이거 냄비에 아무래도 조금 더 큰 양푼에 나누어 가지고 뒤집어 줘야 할 것 같습니다. 어쩌나. 자, 잠시만요. 네, 이렇게 양푼에 나누어서 이제 밥을 이렇게 잘 섞어줍니다. 그러면 다시마하고 표고하고 콩하고 잘 섞이겠지요. 네, 이렇게 해서 밥을 약간 식혀줍니다. 이렇게 식혀가지고요. 제가 한 끼에 먹을 만큼 소분을 해서 놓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나누어 놓습니다. 지금 저 그릇이 어른 수저 커다란 숟가락으로 한 4스푼 내지는 5스푼 정도 들어가도록 하는 그런 정도의 크기의 그릇입니다. 그러니까 저게 원래 무슨 그릇이냐면요, 요구르트 만들 때 그 요구르트 그릇이거든요. 사실은 유리 그릇을 써야 되는데 아직 제가 <laughs> 경제적인 형편이 여의치 않아서 그냥 집에 있는 걸 쓰다 보니까 저 요구르트 만드는 저 그릇에 씁니다. 근데 가급적 유리 그릇을 이용을 해서 냉동실에 넣고 얼리는 게 현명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매 끼마다 표고버섯과 다시마는 항상 섭취를 하는 셈이죠. 표고버섯은 면역력을 높여준대요. 그리고 비타민 D가 있어서 칼슘 흡수를 돕는답니다. 특히 이제 표고버섯 같은 경우는 건조기에 말리지 않고요. 햇볕에 말려서 말린 표고버섯이 좋다고 합니다. 이제 건조기에서 말리는 거는 아마도 억지로 말린 거기 때문에 비타민 D가 그렇게 풍부하지 않을 수도 있다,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반드시 햇볕에 말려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마 여름이 지나면 이제 표고버섯 철이 될 거예요. 제가 작년 가을경에 표고버섯을 한 2상자인가 3상자를 사서 일일이 썰어서 햇볕에 말린 거거든요. 그거를 올 여름 내내 계속 먹고도 지금도 좀 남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마는요, 여러 가지 영양소가 아주 복합적으로 들어있는 그런 식재료거든요. 우선 단백질도 있고요, 지방도 있고요, 당분도 있어요. 그 다음에 무기질이 특히 많이 있는데요. 칼슘, 철, 그런 것들도 있고요. 특히 미네랄이 풍부하대요. 그래서 식이섬유가 많다고 해요. 식이섬유가 뭐예요? 우리 변을 좋게 해주는, 또 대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이섬유가 많다고 해요. 그리고 요드, 칼륨, 칼슘, 그 다음에 셀레늄, 그런 것들도 풍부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특히 다시마를 좀 많이 먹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이 다시마는요, 그래서 어떤 효능 효과가 있느냐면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어 준다고 해요. 그럼으로써 이제 혈압도 같이, 그러니까 고혈압인 경우에는 혈압이 낮아지는 데 도움이 된다라는 얘기고요. 아까 식이섬유가 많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장운동에 좋고요. 변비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므로 발암물질을 몸에서 배출을 잘 시킨대요.
발암물질, 암이 생길 수 있는 그런 물질들을 몸 바깥으로 계속 배출을 잘 시켜주기 때문에 특히 대장암에 좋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간질환에도 좋고요. 갑상선 질환에도 좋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매일 밥을 할 때마다 다시마와 표고버섯은 항상 넣습니다. 다시마 같은 경우 암 예방에도 좋다고 정평이 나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마지막에 콩을 넣었어요. 저는 이제 메주콩은 가급적이면 먹지를 않는데요. 사실 대두인 메주콩이나 제가 먹는 이 서리태나 성분이 크게 다르지 않고 아주 거의 비슷하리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은 그렇게 콩은 항상 넣어서 먹는 건 아니에요. 이따금씩 넣어서 먹어요. 그것도 메주콩은 넣지 않고요. 주로 굳이 먹는다면 서리태를 먹습니다. 그리고 한여름에도 콩물을 갈아 먹을 경우에도 저는 서리태를 좀 쓰는 편이에요. 그것도 한두 번 갈아 먹지 많이 갈아 먹진 않아요. 왜 그러느냐면은 이 대두 메주콩에는 이소플라본이라고 하는 단백질이 있대요. 그런데 걔가 에스트로겐 성질을 갖고 있어서 우리 몸에 호르몬에 영향을 준대요. 그래서 우리 유방암에 특히 호르몬 수용체인 경우에 이 콩을 많이 먹는 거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 것 같아서 제가 그 이야기를 들은 후부터는 콩은 사실 거의 먹지 않습니다. 오히려 좀 팥을 좀 먹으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밥을 소분을 해 놓습니다. 유리 그릇을 쓰는 게 훨씬 우리 건강에 좋겠지요. 네. 그래서 유리 그릇에 일단 퍼 놓고요. 저것을 냉동실에 보관을 하기 위해서는 적당한 네모난 상자에다가 줄 지어서 냉장고 냄새가 배어 들어가지 않도록 비닐로 반드시 포장을 합니다.
그래서 냉동실에 넣어 놓으면은요, 한 일주일 정도는 충분히 갑니다. 그리고 먹을 때마다 한 2개씩 정도, 하루에 2개가 필요하다 그럼 2개 정도 꺼내서 냉장실에 놨다가 저는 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지 않고 물만 살짝 넣어서 데핍니다. 뚜껑을 덮고 수저로 이렇게 눌러가면서 데피면은 따끈하게 데펴지면서 수분이 날아갑니다. 그러면 진밥이 되지 않고요, 약간 된 밥이 됩니다. 그래야 소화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먹습니다. 자, 여러분도요, 이렇게 비닐에 포장을 싹 해서 냉동실에 넣어